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보여드릴 신발은 라프시몬스 오즈위고입니다. 아디다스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고요. 사이즈는 이백칠십오. 검색을 해보니까 사이즈가 좀 작게 나온다고 해서 일부러 이백칠십오를 시켰는데 딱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또 발볼이 넓은 이백칠십오라서 길이는 남는데 볼이 딱 맞아서 괜찮은 것 같고요. 혀가 두꺼워서 발등이 좀 쪼이긴 해요. 그래서 발등이 높으신 분들은, 분들은 더 크게 신으셔야 될 것 같고요. 착용감은 단연히 좀 안 좋습니다. 딱딱하고 오리지널 라인이다 보니까 착화감은 좀 별로예요. 그래도 뭐 이쁜 걸로 퉁 치는 거죠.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크롬이 둘러져 있고요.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 구입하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블랙은 사이즈가 다 나갔고 다른 색상들은 남아있는 것 같아요. 궁금하신 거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착용샷도 있고 라프시몬스입니다.